네, 반갑습니다. 엄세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아주 기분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을, 여러분을 찾아뵈었습니다. 어떤 소식이냐고요? 음, 제가 상을 받았습니다. <laughs> 예, 다들 축하해 주실 거죠? 어, 제가 평생교육원, 네, 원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거고 모르시는 분도 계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받은 이 상, 교육부 장관상입니다. 근데 어, 제가 자랑은 하지만 사실 마음 한편으로는 음, 우리 직원 선생님들이 너무 노력한 결과를 제가 받은 게 아닐까라는 또 부담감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상이 결코 저만의 상이 아니라 그래, 너와 함께 모든 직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부산디지털대학교 평생교육원을 잘 이끌어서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평생교육원을 만들어라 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예, 지역사회에서 우뚝 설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 개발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무처에서 국가근로 업무를 맡고 있는 손영훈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 매우 기쁩니다. 이 상을 받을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우리 대학 총장님 이하 모든 교직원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한 우리 대학 발전을 위해 묵묵히 노력하고 있는 우리 대학 교직원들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근로장학 업무를 하면서 장학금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 장학금이 지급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로장학을 하면서 선발, 그리고 학생들에게 지급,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기까지 어, 많은 노력을 하였는데요. 이 장학금들이 학생들에게 주어졌을 때 얼마나 기쁠지 나누는 기쁨을 먼저 생각하였습니다. 근로장학 업무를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더 나눠줄 수 있을지 고민을 하고 또 많은 학생들이 받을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상을 통해 초석을 잃지 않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부산디지털대학교 발전을 위해 한 발 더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교무처 이모은입니다. 우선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무척 감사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평소 장학과 학생 복지 업무를 하면서 제가 학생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걸 느낄 때마다 굉장히 뿌듯함을 느끼면서 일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큰 상까지 받아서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일을 하다 보면 이제 저 혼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고 항상 여러 저희 교무처 직원 선생님들과 다른 부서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일이 완성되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은 저 혼자 주시는 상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함께 노력한 거에 대해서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어, 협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그 말씀처럼 우리 선생님들과 교수님들과 함께 협력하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기회를 주신 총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부족한 저를 잘 이끌어 주시고 많은 지도 편달해 주시는 교무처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행정처장 배일렬입니다. 먼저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 영광이라 생각됩니다. 어, 이 상은 제 개인적으로 받은 상이 아니라 우리 대학의 많은 분들이 노력한 덕분으로 그분들을 대신하여 제가 받는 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재무회계 전반적인 업무하고 영선 업무, 시설관리 업무 등을 총괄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이번 상은 행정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 부족한 저에게 앞으로도 학교 발전을 위해 더욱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라는 뜻으로 이 상을 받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을 계기로 더욱더 노력하고 발전하는 사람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상은 제 것이 아니고 비디유 모든 분들의 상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비디유 화이팅!
어, 제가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기쁘기도 하고 아직은 좀 많이 얼떨떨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상을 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 어떻게 내가 이 상을 받, 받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 해봤습니다. 그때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이 우리 총장님인데요. 부족한 저를 믿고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어, 일하는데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나는 사람들이 우리 교무처 선생님들인데요. 어, 제가 교무처장이 되고 우리 교무처 일이 두 배, 세 배 좀 많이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아무도 불평, 불만을 하지 않고 어, 서로서로 합심하고 서로서로 아이디어를 내고 했기 때문에 어, 그 우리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이런 큰 상을 어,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참에 우리 교무처 직원 선생님들께 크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면이 많아서 항상 도움을 요청했는데도 어, 너무나 적극적으로 저를 도와주고 지지해줬던 우리 처장님들 그리고 우리 부처, 부총장님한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상은 제가 우리 학교를 대표로 해서 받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는 더욱더 열심히 어, 노력하는 그런 어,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박성일 교목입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 대학이 정말 아름답게 잘 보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기대하고 있는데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했는데 놀랍게 첫 달에 우리 교육부 장관의 큰 상을 다섯 번이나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이와 함께 이천이십 년 우리 캡틴 총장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원하시는 뜻대로 부르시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대학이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하고 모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